내실용 욕실용 열쇠형 방문 손잡이는 일반적으로 보안성이 뛰어나며 가족 구성원 간에도 사생활 보호가 가능합니다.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교체할 수 있으며 욕실에서도 사용 가능한 방수 설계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열쇠형 방문 손잡이는 일반적으로 개인주택이나 아파트에서 사용되며 보안이 중요한 장소나 개인적인 공간에서 사용됩니다. 예를 들어 집 안에 중요한 물건이나 개인정보가 있는 경우 문을 잠글 수 있어 외부 침입으로부터 안전하며 비밀번호나 지문 등 개인정보가 노출될 가능성이 적습니다. 현대적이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인테리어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설치하기 편하고 녹슬지 않고 변색도 없어서 좋다는 평을 내놓았습니다. 문고리만 바꿔도 새집 같은 기분이 들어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 문손잡이팜 좋아요 팔로우.